어, 바람이 너무 불어서 조각보들이 가만히 있질 않네요. 아, 해변가로 나가서 찍어야 되는데 너무 지금 불볕더위. 수영장이라도 바닷가라도 풍덩 뛰어들고 싶은 마음이네요. 아, 너무 더워요. 한 사십 도 다 탈 것 같아. 숨도 제대로 못 쉬겠어. 아, 근데 하늘이 너무 멋져. 하늘 한번 보시고 너무 좋아요. 어, 소나무도 저쪽 화면을 돌렸어. 어, 제가 묵었던 펜션이죠. 깔끔해요. 이 년밖에 안 됐어요. 아, 화면도 잘 안 보여요. 빛이 반사돼가지고. 아, 그냥 흐트러 놓고 전시하는 게 조각보의 묘미죠. 바닷가 구경하세요. 어떻게 하는 건지 또 모르겠어요. 아, 아야 진짜요.